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루어타운의 가브리엘입니다. 오늘은 8월 20일 목요일이고요. 현재 오후 3시 6분입니다. 와, 진짜로 제가 무슨 얘기할지 아시죠? 당연히 더운 건 더운 건데 낚시를 하다가 지쳐서 넉다운이 되는 게 아니라 요새는 채비하고 장비하고 준비하는 과정에서 땀도 진짜 몇 바가지 흘리고 이 준비하다가 지쳐요. 준비하다가 지금 웨이더 입고 잠깐 이 준비하는 사이에 벌써 어마어마하게 온몸이 젖어갖고 땀으로 젖어서 정말 힘들고요. 여기도 이제 장마 이후에 처음 오는데 완전히 지형이 다 바뀌었습니다. 일단은 물도 좀 많아 보이고 원래 저기 앞에까지 다 이 돌밭이었어요. 근데 지금 물로 다 잠기면서 돌이 요번에 물이 이쪽까지 범람하면서 다 밀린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돌턱이 생기면서 이쪽이 좀 패였나 봐요. 그래서 지형이 낮아지다 보니까 물이 좀 찬 것 같고 또 물 자체도 어느 정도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와, 일단은 너무 더워요. 이거는 뭐 말할 것도 없죠. 그래서 일단은 오늘 낚시 부지런히 시작해 보겠고요. 더불어서 오늘은 컨텐츠를 좀 정하고 왔습니다. 오늘 갖고 나온 로드가 이제 NS의 RS 플러스 632 소미노잉대입니다. 이게 10만원 아마 초반대 로드고, 릴은 20만원 초반대에 스트라딕, 네, 시마노의 19 스트라딕 C2000 normal gear입니다. 해서 요 두 개가 이제 제가 늘 이제 초보자나 입문자용, 그리고 또 항상 저한테 이제 장비 뭐 20만원대 30만원대 추천해 달라고 늘 매번 있는 질문에 제가 이제 답변 드리고 추천해 드리는 세트가 요 세트여서 저도 일단 쓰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저도 쓰면서 또 더 꼼꼼하게 알아둬야 이제 많은 분들께서 질문하실 때 그 상황에 맞춰서 맞춤 좀 상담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알아보기 위해서 이 세트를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두 개가 이제 30만원대 맞출 수 있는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하는 가성비 세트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까지 추천을 해드려 왔고, 또 오늘 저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지형이 여기도 엄청나게 변했습니다. 지형이 많이 변했어요. 많이. 수량도 아직 많은 것 같고, 일단 오늘도 쏘가리가 여기 어디에 이제 들어있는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얕은 여울서부터 한번 두드리면서 지나가 볼게요. 와, 날씨가 지금 조금씩 하면서 내려가고 있는 결과 지형이 많이 변했습니다. 지형이 많이 변했고 유속발이 엄청나게 세졌어요. 수량은 많은 편은 아니에요. 수량은 평소 제가 알던 수량이 맞는 것 같은데 지형이 바뀌면서 위쪽도 지형이 바뀌었겠죠. 그러면서 물의 흐름이 상당히 강해지고 또 많은 것들이 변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알던 그 지형과 그 상태는 결코 아니에요. 일단은 물살 자체가 너무 세졌기 때문에 봐봐요. 바닥이 그냥 보이죠? 정강이 정도밖에 안 오는 평소 제가 알던 수량은 그대로예요. 근데 물이 이렇게 세졌다는 거는 많은 지형이 바뀌고 와류가 지고 하면서 이제 유속이 지형에 따라서 지금 더 세진 것 같은데, 이따가 내려가는 건 내려가도 올라올 때 엄청 고생하겠는데 이게 유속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세요 지금. 그래서 올라올 때가 좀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일단은 그래도 밑에가 포인트이기 때문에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위쪽에서는 수심이 안 나와서 의미가 없고 아래쪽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올라가지 이따가? 아, 너무 센데 유속이. 아이고. 왔어. 오케이, 왔어, 왔어. 야, 흘리면서 받아먹었어요. 쏘가리인가 보다. 힘을 안 쓰는데? 그래도 쏘가리 애써. 야, 왔어요, 왔어. 자, 흘리면서 하나 왔습니다. 오케이, 얕은 데도 있을 줄 알았어. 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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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쏘가리다. 야, 좋다, 좋아. 어우, 힘쓰는 것 봐봐. 야, 사이즈 괜찮아. 오케이, 오자마자 쏘가리 하나. 오케이. 휴. 어우, 사이즈 좋아. 자, 오자마자 G6로 흘리면서, 흘리는 와중에 텅 하고 때려줬습니다. 일단은 쏘가리일 줄 알았어요. 아이고, 이거 잠시만요. 자, 오늘 RS 플러스 10만원대 초반 로드와 지금 20만원 초반대 릴. 이게 지금 최저가가 아마 그런 거고, 정상적으로는, 잠시만요, 이거 빠지겠다. 아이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오케이. 자, 입문자분들 항상 제가 추천드리는 가성비 세트로 지금 환수했습니다. 아우, 지금 날이 엄청 더운데 지금 몇 시냐? 3시 15분입니다. 와갖고 한 4번 캐스팅 만에 지금 첫 수가 바로 나왔어요. 일단 상당히 수심이 얕은데 얕은 곳에서도 이렇게 있어요. 지금 흘리면서 받아 먹었는데 계속 해보겠습니다.
I wanna give you what you like, everything you fantasize. For one moment with you, girl. I want all the lovey-dovey sex, rent out with the lovey-dovey sex. With you, I want it all. Girl, you are a winner when I took you around the globe from the summer to the winter. When I be around you, won't you give me a call? I wanna drive all night, wanna kiss you private jet to the city mouse clouds, wanna make you smile.
왔어. 오케이, nice nice. 자, 지금 방금 short bite가 한번 났는데, 아이고 빠졌어요. 방금 short bite가 한번 났는데 그냥 이제 short bite 났길래 왠지 retrieve 하면 쫓아올 것 같아서 한 번 더 retrieve를 빠르게 했어요. 이제 액션에 short bite가 나고 나서 이제는 retrieve를 했더니 예상대로 쫓아와서 한 번 더 덮쳐준 쏘가리인데 작아요, 얘도. 자, 일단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downstream과 upstream에 대해서 설명을 좀 요하는 부분이 자주 있어서 짧게, 영상에서 길게는 제가 분량 때문에 얘기를 못하고 짧게 큰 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upstream이라고 하면 이 여울이 물이 흐르는 기준의 필드에서 물이 지금 이렇게 흐르고 있어요. 그러면 상류, 이제 흐르는 위쪽으로 치는 걸 upstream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래쪽, 흐르는 아래쪽으로 해서 거슬러 오는 거를 downstream이라고 해요. 그래서 운용법의 차이를 좀 디테일하게는 좀 나중에 생방송이나 이런 데서 세부적으로 다루겠고요. 일단 크게만 말씀드리면 위쪽으로 캐스팅을 하면 그만큼 물이 미는 유속의 속력에 따라서 바닥을 이제 찍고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그래서 필드마다 유속이 흐르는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일단 가벼운 지그 헤드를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대신 단점으로는 물이 밀면서 바닥을 빨리 찍고 바닥에서 이제 운영이 가능하면서 이제 긁고 올 수 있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밑걸림, 채비 손실은 심합니다. 그래서 그 유속이 흐르는 방향에 맞춰서 운용이 미숙할수록 더 가벼운 지그 헤드를 써서 바닥에 좀 더 늦게, 최대한 늦게 찍게 좀 세팅을 하셔서 어느 정도 빠르게 운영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이제 이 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은 던지자마자 여유줄 회수하면서 이미 바닥에 껴 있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만큼 조금 상위도가, 그러니까 난이도가 상급 정도의 좀 어려운 운용입니다. 그래서 upstream을 하실 분들은 지그 헤드를 좀 처음에 잘 감을 모르시는 분들은 최대한 가볍게 쓰셔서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게끔, 그러니까 바닥을 웬만하면 좀 덜 찍게끔 아주 가벼운 걸 쓰면서 감을 익혀가시기를 추천드리고, downstream은 말 그대로 물이 밀어요. 물이 밀기 때문에 유속에 또 이 힘에 따라서 필드마다 또 다르지만 바닥을 좀 찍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지그 헤드 무게에 따라서 다르겠죠. 하지만 이제 운용의 차이가 있습니다. 일부러 바닥을 안 찍고 자연스럽게 계속 내가 던진 라인, 그러니까 여유줄이 나가 있는 만큼 흘리면서 그냥 탐색을 자연스럽게 유속에 지그 헤드와 라인을 맡긴 채 탐색을 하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마찬가지로 바닥을 찍으면서 흘려 내려보내고 거꾸로 올라오는 이런 여러 가지 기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downstream으로 할 때는 일단 지그 헤드 무게가 반대로 좀 무겁게 돼야 어느 정도 이제 바닥권에 좀 가라앉을 수 있고, 또 더 무겁게 써야 바닥을 찍겠죠. 그래서 지그 헤드를 upstream 할 때보다는 무겁게 세팅하시되 운용은 최대한 천천히, 물이 미는 힘 때문에 바닥을 찍어도 살짝의 힘을, 그러니까 살짝 액션을 줘도 급부상을 해버립니다. 물이 밀기 때문에. 그래서 또 그만큼 부상하면 가라앉히는데 좀 시간이 필요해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운용을 하시고, 또 대신 밑걸림은 덜합니다. 그리고 더 장점은 물이 계속 밀고 있기 때문에 가만히 라인 텐션만 잡고, 그러니까 텐션만 잡고 있어도 액션이 자연스럽게 계속 찰랑찰랑찰랑 나오고 있다는 그런 장점으로 스테이 중에도 와서 덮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Downstream 운용할 땐 대부분 쏘가리들이 습성이 물이 흐르는 곳에서는 상류 방향을 쳐다보고 있어요. 상류 방향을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downstream으로 할 때는 쏘가리가 고개를 이렇게 돌리고 있으면 그 위쪽을 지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쏘가리가 보더라도 유속의 힘 때문에 막 빠르게 쫓아오질 못해요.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운용을 하시면서 오래 노출을 시켜주시면 어느 순간 바이트가 들어올 겁니다. 하지만 이제 좀 뭐라 그럴까요? 아무튼 뭐 밑걸림이 좀 덜한 것도 있고 운영이 조금 느려져야 되는 그런 지루함은 있지만 확실히 이제 초보자분들에게는 운용하기는 훨씬 밑걸림이 덜하기 때문에 편한 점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이제 큰 틀로 두고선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는 얘기는 다음번에 뭐 생방송이나 이런 데서 좀 시간을 두고 다뤄보도록 하겠고요. 일단 낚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옷이 멋지고 맵시 고치고 오늘은 기분이 좋아.
왔어요. 히트 히트. 아, 빠졌다. 아, 빠졌어, 빠졌어. 자, 입질 두 번 왔는데 지금 한 마리 왔었는데 빠졌습니다.
너의 문자에 괜히 또 설레네.
빠졌어. 아, 자,
애타는 내 마음을 더
사이즈 좀 괜찮았는데 빠져버리네요.
불안해져. 너를 만나면 인사 한마디도 못하고 끝나지는 않을까.
자, 왔어요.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자, 뭐냐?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어우.
일단 만나러 가.
<laughs> 에쏘가 업스트림으로 쳐갖고 좀 빠른 액션 줬더니 upstream에서 받아먹네요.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얘도 앞바늘을 물고 나온 거 보니까 쫓아와서 좀 과감하게 덮친 것 같습니다. 야, 사이즈가 좀 큰 애들도 있을 텐데 참 어렵네요 오늘. 일단은 조금만 더 하고 일단 이제 시간이 다 돼서 철수할 준비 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불안해져.
자, 보내주겠습니다.
너를 만나면 부끄러워 말도 못하고 헤어지진 않을까.
에라 모르겠다. 일단 만나러 가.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에라 모르겠다.
자, 왔어요.
일단 만나러 가.
오케이.
어차피 넌 내 데스티니.
나이스 나이스. 아이, 조그만 녀석. <laughs> 요만한 거. 아, 왜 이러지? 왜 이렇게 유치원들인가? 아. 자, 직벽 쪽으로 바짝 붙여서 흘리면서 애들이 저기서부터 쫓아나오는 것 같아요. 쫓아나오면서 가만히 간보다가 막판에 딱 스테이 줄 때 텅 때리네요.
자, 이제 슬슬 입질이 좀 더 활발하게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제 야간 저녁 피딩, 이제 초저녁 피딩 시작된 것 같습니다. 현재 6시 28분이고요. 부지런히 부지런히 한 30분만 하고 7시에 딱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현재 시간 6시 54분입니다. 이제 저는 오늘 또 지금 막내 여동생이 저희 집에 놀러와 있어서 또 집에 데려다 달라고 연락이 와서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입질은 계속 들어와요. 지금 이제 저녁 피딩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좀 더 지나면 큰 녀석들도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입질은 간간히 활발하게 들어오지만 전부 다 아주 작은 에쏘여서 별 크게 흥미가 안 나네요. 물론 이제 쏘가리 꽝 치는 것보다 에쏘라도 나와주는 게 감사하지만 이제 지금 현 상황을 굳이 설명하자 그러면 계속 에쏘들만 지금 피딩을 하고 에쏘들만 좀 활동을 하는 좀 그런 지금 상황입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사이즈 되는 애는 비록 만나지 못했지만 그래도 오늘 또 꽝은 면했습니다. 그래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또 저는 내일 영상에서 즐겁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